네, 안녕하세요. 이 시간은 상체 운동, 계속해서 상체 운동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체중을 이용한 상체 운동. 이 시간은 약간 번데기, 구렁이, 약간 웨이브 치면서 가는 G.I. 제인 예전에 영화 보셨나요? 한 10년 전인지 20년 전인지 모르겠는데 되게 오래된 영화예요. 그 데미 무어가 전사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나는 영화였죠. G.I. 제인에서 그 데미 무어가 이렇게 운동하는 그런 영상이 있었어요. 운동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일명 그냥 G.I. 제인에서 그냥 G 트레이닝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살이 많이 찌셨거나 그 근육이 없으신 분들은 하시기 힘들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성분들께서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근무하는 곳에서는 약 40대 중반의 우리 여성 회원님께서 이걸 지금 하고 계세요. 너무나 멋있으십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다리는 좀 넓게 벌리시고요. 그리고 팔은 좀 좁게 벌리시고 이렇게 갔다가 오시는 거예요. 제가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밑으로 쭉 갔다가 밑으로 다시 돌아오시는 거예요. 여기에 철책선이, 여기에 전기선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거기에 들어가면 내가 감전사 당한다 생각하시고 그쪽 밑으로 지나가시는 거예요. 갔다가 돌아오시는 거. 이것을 하시는 건데, 이것을 제가 5번에서 10번 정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조금 힘들 겁니다. 앞으로 3개 더 진행하도록 할게요. 땀이 나네요. 정말 힘듭니다. 여러분들도 이걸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명 G 트레이닝. 갔다 오는 걸로 해서 하루에 10개씩 10세트 총 100개. 이걸 꼭 한번 10세트가 힘드시면은 2세트도 괜찮고 3세트도 괜찮고 4세트도 괜찮고 5세트도 괜찮으니까는 한번 하시더라도 제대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